몇 달 후면은 시험 보잖아요.
네. 네.
우리 전국의 학부모들과 우리 수험생들한테 어떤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애들한테 늘 용기를 주시고 이 시험은 네가 하나의 과정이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또 어머니나 아버님 자신도 내 아들이 뭐가 될지 모르는데 이 대학이 이 시험이 내 아들의 마지막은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여유를 가지시고 하셨으면 해요.
음. 아.
그 저희 아버님한테 제가 늘 고마워하는 게 우리 아버님은 학교에서 팔십 점만 받으면은 짜장면을 사주셨어요.
<laughs>
그 한 번도 일 등 하려는 얘기를 안 하시고요. 그리고 팔십 점 받으면은 됐다 이러셨거든요.
아, 예.
사회에 나와보니까요. 제가 고등고시를 붙었잖아요. 육십 점이만 붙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팔십 점이 너무 높았어요. 그리고 제가 올해 정치를 했잖아요. 오십일 점만 받으면 뭐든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대통령도 되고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인생은 백 점을 요구하는 인생이 아니니까 우리 애기들한테 늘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주셨으면 합니다.
<laughs>